영주시는 경상북도와 주식회사 한국동서발전과 함께 총 1조 2천억 원 규모의 무탄소 전원개발 사업에 대한 공동협력 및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이번 협약 핵심은 2025년부터 2035년까지 3만 5천 평 부지에 500메가와트급 무탄소 청정수소발전소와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영주시는 이번 사업을 계기로 청정수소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 나아가 첨단 산업 중심지로 도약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250명 이상의 직접 고용과 지방세수 1,008억 원 증가, 약 2조 3,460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침체된 지역 건설 경기 회복과 지역업체 참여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힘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와 기존 도시공업지역과 결합해 에너지와 제조업이 융합된 대규모 산업 클러스터 형성을 촉진할 전망입니다. 영주시는 청정수소 산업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행정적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영주시는 9월 2일부터 4일까지 백옥의 둔치에서 제16회 시민건강체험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시민들에게 알찬 건강정보와 다양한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보건의료단체, 병원, 대학, 유관기관 등 37개 기관단체가 참여했습니다. 행사장에는 갑상선 초음파 검사, 한방진료, 구강검진, 시력검진, 상담 프로그램 등을 운영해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어린이집 원아들의 율동 공연과 하망동 주민들의 댄스 공연이 무대에 오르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다채로운 공연과 더불어 올해는 동국대학교 병원과 연계한 심폐소생술 및 응급처치 체험과 건강체조 시연도 진행돼 현장 열기를 더했습니다. 서천의 밤길을 걷는 야간 서천 걷기 행사에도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건강과 즐거움을 동시에 경험했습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다양한 건강증진 사업을 통해 시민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정책을 마련해 나갈 방침입니다. 영주시는 시청강당에서 제7회 아동청소년 정책 한마당 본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아동청소년이 지역사회 문제를 스스로 발굴하고 정책을 제안함으로써 시정에 직접 참여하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는 지난 7월 11개 팀의 제안서를 접수받아 진정성, 실효성, 논리성을 기준으로 예선 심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본선대회에는 5개 팀이 참여했습니다. 참가자들은 3일간의 온라인 워크숍과 전문가 멘토링을 통해 제안서를 보완한 뒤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본선에서는 논리상, 미래상, 실현 가능상, 재치상, 혜택상 등 5개 부문에 대한 평가를 실시했습니다. 영주시는 정책 한마당을 통해 아동 청소년들이 지역사회의 주체임을 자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2019년부터 아동 청소년 정책 한마당을 개최하고 사각지대 CCTV 설치, 미세먼지 신호등 설치 확대 등 다양한 제안을 실제 정책으로 실현하고 있습니다. 광복 80주년 기념 대한광복단 학술회의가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열려 영주 풍기에서 태동한 대한광복단의 위상을 재조명했습니다. 대한광복단은 1913년 풍기에서 결성된 전국적 국제적 한일 비밀결사단체입니다. 이번 학술회의는 1910년대 대한광복단의 활동과 의열단을 주제로 대한광복단의 역사적 위상과 초대단장 최기중과 단원들의 족적, 그리고 1923년 김상옥 의거의 정치 사상적 기반 등을 주제로 발표와 토론을 펼쳤습니다. 참석자들은 그동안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했던 대한광복단의 국내외 독립전쟁의 선도적 역할을 재조명하며 토론을 펼치고 역사적 의미를 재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발자취를 되새기고 재조명하는 학술 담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지역에서 태동한 대한광복단의 위상을 재조명하고 선열들의 뜻을 기리고 계승해 나갈 전망입니다. 영주시 수출기업협의회는 봉현면 영주 일반산업단지에서 LA 한인축제 판촉행사용 농특산품 20톤 수출 선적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선적된 물량은 지역 농특산품 수출업체 9개사에 25개 품목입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홍삼 제품과 과일잼, 쫄면, 산양삼, 벌꿀, 쌀 등 총 11만 달러 규모입니다. 농특산품은 오는 10월 15일부터 19일까지 미국 LA 코리아타운에서 열리는 한인축제 농특산물 전시부스에서 홍보 판매될 예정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영주 농특산품의 우수성을 알리고 미국 시장의 지속적인 판로 확보의 계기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영주시는 매년 한인축제 판촉 행사에 참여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현지 한인회 및 수입 유통업체와 협력하는 마케팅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해외 판로 확보는 물론 영주 농특산물 위상 제고를 위한 정책을 펼칠 계획입니다.